자, 1학년 22번. The act of gardening itself is a fantastic form of physical activity. 자, 정원 돌보는 행동은 자, 그 자체로 이거 강조 표시야. Is a fantastic form of physical activity. 자, 신체 활동의 멋진 fantastic한 형태이다라는 뜻이야. 여기도 A of B 하니까 뭘까? B의 A 어디에 수일치? A에 수일치하는 거겠지. 대신 자, 여기도 itself가 뭐야? 아까 21번 나왔던 것처럼 강조 나타내는 거야, 얘들아. 자, physical 하면 여기서 신체적인이라는 뜻도 있고 여기서 신체적인이야. 물리적인이라는 뜻도 있어. It involves a range of motion from digging and planting to watering and harvesting. 자, 그것은 즉 정원 돌보는 행동을 받아주는 거겠지, 그치? 자, 그것은 포함한데 a range of 다양한 많은 행동을 포함한데 어디 from A to 어디부터 어디까지? 땅 파는 거에서 뭐 식물 같은 거 심는 것에서부터 watering 물 주는 것부터 harvesting 수확하는 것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활동을 포함한다는 뜻이야. These activities 이 활동들은 자 these 자 대명사 붙었다는 건 뭔 얘기일까? 앞에 나왔던 걸 받아줬다는 얘기겠지, 그치? 즉 순서 찾기 잘린다는 얘기야. 이런 활동들은 help improve strength 힘을 개선하는 걸 도와준대. 그리고 유연성을 개선하는 것 그리고 endurance 내구성을 개선하는 것을 도와준다는 뜻이야. You might not realize it. 너는 그것을 realize 깨닫지 못할지도 모르는데 그것이 뭘까? 자, 이 행동들이 뭐야? 힘과 유연성과 내구성을 개선하게 도와준다고 반일하면서 자, 이거 앞문장 전체를 받아주는 거야. But 그러나 small tasks like weeding or turning compost can burn many calories. 그러나 작은 task 일 업무들이 자, 여기 like 여기 괄호 부분은 뭐뭐와 같은 뭐뭐처럼이란 뜻이야. weed가 원래 잡초란 뜻이지. weeding, weed 뭐자? 잡초 뽑는 거야. 잡초 뽑기나 turn 돌리는 거야. compost 퇴비라는 뜻이야. 즉 퇴비를 돌린다 보니까 퇴비 뒤적뒤적 섞는다는 얘기겠지, 그렇지? 퇴비를 섞거나 잡초 뽑는 것 같은 작은 업무도 can burn 태울 수 있다. 많은 칼로리를 태울 수 있다는 뜻이야. 자, compost 퇴비고 fertilizer 비료라는 뜻이야. compost는 대부분 왜 똥이나 뭐 두엄 이런 거 있지, 그치? 섞여가지고 만드는 거 그런 걸 보통 compost라고 해. 자, gardening 정원 돌보는 것은 particularly beneficial 특히 이롭대 for those 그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들? who find traditional exercise challenging. 자, 찾는데 전통적인 운동이 challenging 어렵다는 것을 발견하는 사람들에게. 우리 헬스나 달리기 이런 게 어렵다고 느끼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특히 이롭다는 뜻이 되겠지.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격 관계대명사니까 앞에 선행사 복수라서 s 안 붙은 거. 자, 그리고 발견한데 뭐가 뭐를 발견하는 거야? 전통적인 운동을. 그렇지? 근데 뭐가 어려운 거야? 운동이 어렵다는 뜻이겠지. 그렇지? 그래서 어려운 이라는 형용사 써줘야 돼. 목적어 명사를 보충해 준 거니까. It's a low impact way to stay active and fit. 자, Stay active and fit. 건강하고 활동적이게 유지하는 건 적은 충격이 있는 방법이다. 충격이 적은 방식이래. 그리고 쉼표 ing making it accessible for people all of age and physical ability. 자, 그리고 그것이 accessible 접근 가능하게 만들어준대. 자, 뭐 모든 사람들이야. 모든 연령대 사람들 그리고 모든 신체적 능력계의 사람들. 즉 뭘까? 신체적 능력이 좋고 나쁜 사람들 전부 다. 그리고 모든 연령대의 사람들에게 운동하는 것이 즉 그 gardening을 뭐 접근 가능하게 사람들 누구나 할 수 있다는 뜻이겠지. 정원 돌보는 것이. 다음 beside physical health, beside 뭐뭐 옆에라는 뜻이지. besides 하면 뭐뭐 이외에 게다가라는 뜻이. other than으로 바꿔 써도 돼. 즉 신체적인 건강 이외에도 gardening 정원 돌보는 것은 has 가지고 있대. profound mental health benefit. 자, 심오한 깊은이란 뜻이야. 즉 풍부한 정신 건강 이점을 가지고 있다. 자, 다음 tending to plant 동사 앞에까지 주어야. tend to 하면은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는데 그때 얘가 to부정사야. 그런데 tend가 경향이 있다 말고 돌보다 살피다라는 뜻도 있어. 식물을 돌보는 것은 can be 될 수 있대. incredibly 놀랍게 믿을 수 없게 calming 차분하고 meditative 명상적이게 될 수 있다라는 뜻이야. 주어가 동명사, to부정사, 관계사, 절 또는 부정어가 주어가 된다면 항상 무슨 취급? 3인칭 단수 취급한다고 했었지. 그치? 만약에 can 없다면 여기 is로 바꿔줘야 돼. 다음 it allows you to focus on the present moment. 자, 그것은 즉 식물 돌보는 것 얘를 받아준 거겠지, 그치? 그것은 allow A to B, A가 B 할 수 있게 허락하다라는 뜻이야. 네가 집중하게 해준대. 어디에? 현재 순간에 집중하게 해준대. 그리고 and it reduces, 그리고 그것이 줄여준대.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긴장을 줄여준다는 뜻이야. 이거 능동수동 문제 날 수 있겠지, 그치? 원래대로 바꾸는 거. The repetitive task involved in gardening 동사 앞에다 주어 정원 돌보기에 관련된 포함된 반복적인 업무가 can induce 야기할 수 있대. 뭐를? State of mindfulness 자기 성찰의 상태를 그리고 자기 성찰 상태를 야기할 수 있대. 자, 자기 성찰 상태가 뭐야? Similar to meditation 명상과 similar to 비슷하대. 자, 즉 명상과 비슷한 자기 성찰을 초래할 수 있다는 뜻이야. 스터디 연구는 have shown that that절을 보여줬대. that절을 하니까 뒤에가 목적어 역할하는 명사절이니까 뒤에가 완전하겠지, 그치? Spending time in nature, even in a small garden. 앞뒤로 쉼표 쉼표 없어도 되겠지? 심지어 작은 정원에서, 자, 작은 정원, 즉 이런 자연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이 can elevate, 올려 보낼 수 있대. 우리 엘리베이터라고 하지, 그치? 자, 상승시킬 수 있대. 무드, 기분, 분위기를 상승시킬 수 있대. 그리고 자, 얘가 뭐야? Can elevate, can improve, 개선할 수 있대. cognition, 인지 능력을 개선할 수 있대. 개선할 수 있대. 그리고 Reduce 감소시킬 수 있대. 뭐를? Depression symptom. Depression 우울증이라는 뜻이지. 우울증 증상을 감소시킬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대. 완전한 전부 다 뭐야? 삼형식 문장이지. 삼형식 문장 두 개가 있는 거야. 그래서 that 말고 다른 거 쓰면 안 돼. The sense of accomplishment from watching your plant grow and thrive. 여기까지가 주어야, 동사 앞에까지. 즉 너의 식물이 자라고 번창하는 것을 지켜보는 것으로부터의 성취감이 can also 또한 boost 해줄 수 있대. 올려줄 수 있대. Self-esteem 자기 존중, 즉 자존감을 올려줄 수 있고 overall 전반적인 웰빙 행복 복지를 boost 올려줄 수 있다는 뜻이야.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A가 주어야. 여기 주어가 있고 동사가 여기 나오는데 can이 없다면 당연히 S 붙여줘야 되겠지, 그치? 자, 여기 보면 본데 식물들이 자라고 식물들이 번영하다, 번창하다라는 뜻이야. 목적어, 목적격 보어 전부 다 능동의 관계라 여기 동사 원형 나온 거 알고 있지, 그치? 자, 여기 진행 중임을 강조하고 싶어. growing, thriving 이라고 바꿔 써도 돼. Thrive 번창하다, prosper 똑같은 뜻이니까 같이 알아둬.